실제로는 미국에서도 독일 메르켈 총리에게 한국에서 발생한 올해만도 40건이나 되는 그 화재가 발생한 것과 관련해서 이 BMW 측의 결함 은폐에 대해서 독일 정부가 자체적으로 빨리 조사를 개시해야 한다. 이렇게 요청하는 공문을 BMW 피해자 모임과 노르웨이 분이신데 달 한센 씨가 개인적인 그 스토리를 담아서 요청하는 편지 두 개를 발송을 하고 판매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한국의 그 도로교통부에 해당하는 NHTSA 도로교통안전청에 한국에서 발생한 화재 자료, 리콜 실시 내용, 관련 자료들을 모두 보내면서 정식으로 이 결함 조사를 하라 하는 요청을 하겠습니다. 요청을 할 예정입니다. 이것과 관련해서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NHTSA와 NTSB의 조사가 개시되도록 그렇게 좀 협조해달라 하는 공문을 저희가 보낼 예정입니다. 그 BMW의 결함 은폐가 가능했던 것은 국토교통부, 환경부 관료들과 산하 자동차 안전연구소, 교통환경연구소 담당자들의 직무유기도 중요한 원인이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 제2차관, 그리고 환경부 차관, 도로교통안전공단 이사장, 그리고 환경부 산하 그 교통환경연구소 소장, 이렇게 네 사람에 대해서 한 사람당 4천만 원씩 손해배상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할 예정입니다. 내일 오전 어떻게 진술하시는지를 보고 저희가 요청한 그 시뮬레이션 테스트, 스트레스 테스트 이런 것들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에는 네 분에 대한 민사소송을 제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독일, 영국을 제외한 가장 큰 시장입니다. BMW 520d는 세계에서 한국이 제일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. 사실 이 구입 가격도 유럽이나 미국에서 판매되는 가격보다 한 40% 정도는 더 비싸게 우리 국민들이 사주고 있습니다.
독일 정부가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 대한 마땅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